당신 사람 잘못 건드렸어.
그래, 한번 해보자 이거지. 내 기꺼이 받아주마.
아이, 뭔 허구한 날 나무를 심어대 귀찮게.
중생! 중생! 소대장님, 구덩이 다 팠지 말입니다.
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이 정도 파서 나무를 심을 수 있다고 생각하나? 이거보다 훨씬 더 깊게 판다. 실시!
제가 볼 땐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.
어디서 말대답이야! 소대장 명령이다. 더 깊게 판다. 실시!
그만하지 말입니다. 제가 볼 땐 충분합니다.
더 깊게 판다. 실시!
좋습니다. 제가 진정한 구덩이가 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
이게 뭐야? 니들 지금 뭐 하는 거야?
소대장님 명령대로 깊게 파고 있지 않습니까? 야, 더 깊숙이 파. 지구 반대편까지 파서 온 세상 어린이들 다 만나고 오자.
이만하면 됐어. 그만해도 될 것 같아.
제가 오늘 뒷산에서 석유 터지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야, 더 깊게 파. 내가 니들 오늘 산유국 부자로 만들어줄 테니까. 우리도 제대하고 람보르기니 한번 끌어보자.
됐어, 그만하라고! 그만하라고, 이 자식들아!
소장님, 이건 깊어도 너무 깊지 않습니까?
아니야! 딱 좋아. 이 정도가 아주 딱 좋아. 이 정도 깊이가 되어야 나무가 아주 뿌리를 깊게 내릴 수 있는 거라고. 안 그런가, 김분대장?
소대장님 말씀이 100번 맞습니다. 야, 빨리 더 파!
예, 알겠습니다.
우리 소대장님은 군생활을 참 잘하셔.
번번이 고맙다.
누가 이기나 끝까지 해봅시다.
김분대장, 너 부셔버리겠어. 반드시.